중국 남부 세 개 성이 전력 부족으로 제한 송전을 실시하고 있어 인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. 가로등이 꺼지고 공장 가동이 중지되었다 합니다. 창장 이남 지역인 저장성, 후난성 등 여러 도시에서 최근 몇 년간 없었던 대규모 전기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데 세계 최대 도매시장인 저장성 이우시 일부 지역에서는 제한 송전을 실시한다고 하였습니다. 중국 홍성신문에 의하면 가로등과 상점 간판이 금지되고 공장은 하루 가동하면 삼 일은 쉰다고 합니다. 후난성에서도 경관조명을 금지시켰고 전기난로, 전기 오븐 등 전기 과소비 제품 사용을 자제시키고 빌딩과 아파트, 엘리베이터를 금지시켜 이십 층 아파트도 걸어서 올라가야 한다고 합니다. 중국 당국에서는 갑작스런 한파로 전기 사용량이 늘어서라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호주와의 외교 마찰로 화력발전소 연료 공급에 차질이 생기면서 전력난으로 부메랑을 맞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 이 추운 한파에 전기 공급 제한이라니 주민들의 불편이 매우 심각하겠습니다.